감사하고 기뻐하세요. 제 반죽이 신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차분히 시작해볼까요? 겁이 나도 도망치지 않을 거예요. 자, 진정한 구원의 길로 함께 가보실까요? 도우엘님은 정말 대단하세요. 이 고난도 신의 계획 안에 있어요. 구원을 바라시나요? 그렇다면 제가 돕겠습니다. 마녀님의 은혜를 깨달으세요. 소금서 13장 5절. 쿠키가 마녀를 기뻐하니 이는 그가 쿠키를 구우심이라. 신께서 주신 결과에 기뻐하겠습니다. 부르심에 응답할게요. 이 순간도 신의 뜻이겠죠. 정말 기뻐요. 이 전투도 축복으로 이어질 거예요. 낙원에서 만날 수 있기를. 저를 인도하소서.